네, 이처럼 당진에서 충남 처음으로 아프리카 돼지 열병이 확인되면서 축산 농가의 긴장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충청남도 박양순 동물방역팀장 연결해 방역대책 등 자세한 상황 들어보겠습니다. 팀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자, 방역 활동에 고생 많으신데요. 먼저 아프리카 돼지 열병이 충남에선 처음으로 발병했는데요. 현재까지 파악된 상황 간단하게 정리해 주시죠.
예, 이번 발생은 당진 송산면 소재 양돈농가에서 지난 십일월 십칠일부터 이십사일까지 돼지 육 두가 폐사하였고 이에 대한 신고를 하여서 해당 농장에 대한 정밀검사 결과 금일 오전 최종 양성 확진을 받은 상황입니다. 이에 따라 우리 충남도는 발생 농장에 대한 신속한 살처분을 실시하고 발생 농장과 관련 있는 역학농장, 시설에 대한 정밀검사, 이동 제한을 진행하고 있고요. 또한 방역대 십 킬로미터 이내 농가 이십팔 호에 대한 정밀검사와 이동 제한 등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어, 전국 모든 양돈농가 및 차량에 대한 통제를 이십칠일까지 실시하여서 차량, 사람으로 인한 추가 확산을 차단하고 있습니다.
자, 팀장님, 아프리카 돼지 열병이 충남에서는 그동안 이제 생소한 가축 전염병인데요. 양돈 농가에 특히 치명적이라고 하는데 이 병이 이렇게 위협적인 이유는 무엇인가요?
예, 대부분의 가축 전염병은 백신이 개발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아프리카 돼지열병은 백신이 지금 현재 개발 중인 상황으로 백신이 없어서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걸리면 돼지가 백 퍼센트, 어, 폐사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프리카 돼지열병의 주 증상은 고열, 식욕부진, 또 출혈 등을 주 증상으로 일으키고 또 걸렸을 뿐만 아니라 또 옆에 있는 다른 돼지에게도 감염을 시키기 때문에 농가에 막대한 피해를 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팀장님, 무엇보다 이제 충남이 양돈 밀집 지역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다른 지역으로 좀 확산하지 않을까 이런 걱정이 큰데요. 확산 가능성 어떻게 좀 보고 계신가요?
예, 말씀하신 대로 충남은 전국 최대 양돈 사육 지역입니다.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 충남 도내뿐만 아니라 전국적인 역학 사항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충남에 발생하면 전국적으로 추가 확산이 사실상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우리 충남도는 추가 확산 차단을 위해서 지금 현재 발생 지역에서 발생 농장 소유의 농장이 또 두 군데가 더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예방 살처분을 지금 진행하고 있고요. 또 발생 농장 삼 킬로미터 내 통제 초소를 설치하여서 출입하는 차량에 대한 통제와 방역 관리를 진행하고 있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발생 농장과의 역학 관련 농장, 또 방역대 농장에 대한 지속적인 정밀검사와 또 이동 제한을 통해서 추가 확산을 예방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저희가 임상검사와 정밀검사한 상황으로는 추가 발생 사항이 없는 다양한 상황입니다.
자, 팀장님, 지금 아프리카 돼지 열병뿐만이 아니고요, 이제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도 항상 이맘때가 되면 이제 발병하고 이제 그 시작을 하는데요. 양돈 농가 또 가금 농가에서 꼭 지켜야 할 방역 수칙을 좀 짚어주시죠.
예, 두 질병은 모두 외부에서 바이러스가 유입되는 질병입니다. 그래서 양돈농가는 농장 내로 어, 외부 바이러스가 유입되지 않도록 차단 방역을 철저히 하여야 합니다. 특별히 축사 내부를 주기적으로 소독해야 하고요. 그 다음에 농장을 출입하는 차량이나 사람에 대한 철저한 소독, 출입 통제를 실시해야 합니다. 아울러서 어, 발생 및 위험 지역에 대한 농장이 출입을 자제해야 되고, 현재 양돈이나 가금 농가 같은 경우는 어, 자체적인 모임이나 행사를 어, 중지해야 합니다. 아울러서 내 농장은 내가 지킨다는 어, 주인의식으로 농장들이 적극적으로 대응하고 농장의 차단방역을 강화한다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팀장님, 이제 가축 그 전염병이 시시각각 다가오고 있는데 마지막으로 현장에서 이제 방역 활동하시면서 겪는 어려움 어떤 게 좀 있을까요?
이게 주로 이제 그 겨울철에, 현재 같이 겨울철에 많이 발생하다 보니까 직원들이나 양돈농가 또 관련 산업에 종사하신 분들이 실질적으로 대응하기에 많이 힘든 상황입니다. 그렇지만 이제 저희가 또 이 본업이 이런 방역 업무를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더 추가 발생하지 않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팀장님, 그 충남의 이제 축산이 주력 산업 중에 하나인데요. 이제 뭐 확산하지 않도록 각별히 좀 방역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